되실 분들은 예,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에서 중고차 종사자 정식 등록을 하고 정식으로 중고차 유통 판매 매입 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동안은 수탁 판매만 해드렸었는데 이제는 매입도 직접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최고가로 매입을 좀 도와드리고 완벽한 사후 관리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성 일죽에 천팔백 평 규모의 큰 공장과 전시장에 캠핑카를 제조, 유통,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전문 기술 인력과 마케팅 인력이 붙어가지고 검수해드리고 다 수리 점검하여서 또 유튜브, 카페, 블로그 여러 채널을 통해서 빠른 판매를 도와드립니다. 수입 캠핑카, 국내 제작 캠핑카, 자작 캠핑카, 다양한 캠핑카들 이제 팔아야 되실 분들은 예, 맡겨주십시오. 저희가 책임지고 빠른 판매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 무지 춥네요. 무지 추워요. 방금 전에 라이브를 한번 송출했는데 예, 전파가 좀 안 좋아서 다시 다시 시작합니다. 지금 여기 저희 코지 캠핑카 마켓 지금 중고 차량이 스물한 대입니다. 스물한 대. 어, 엄청난 지금 차가 저 입고돼 있고요. 어, 추석 어, 설 연휴 동안에 이제 차가 이제 판매는 안 되고 계속 들어왔어요. 계속 들어오고 지금 요번 주도 또 세네 대 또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저희 마장에 지금 한 삼십 대, 사십 대까지도 이제 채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코지에 오셔서 중고 차량 한번 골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아직 에이에스 기간이 남은 따끈따끈한 어, 갓 출고된 신차급 중고차도 있고요. 또 이렇게 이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는 중고차도 있고, 또 정말 풀옵션에 풀옵션 수입 캠핑카 모터홈도 있고, 예, 다양하게 골라보실 수 있는 예, 차량들. 그리고 코지에서는 또 어, 캠핑카 전문 업체다 보니까 옵션 작업이라든가 또 캠핑카의 사후관리 에이에스 완벽하게 작업해드리고, 또 중고차 종사자 등록이 돼 있어서 성능 검사 및 출고 후에 그 엔진 미션 삼, 삼십 일 이천 킬로미터 어, 성능 보험까지 진행해드려서 믿고 구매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이제 겨울 눈도 설 명절에 눈도 오고 해가지고 사고차도 많이 들어오고 있고, 또 에이에스 이제 겨울에 동파돼서 에이에스도 많이 지금 들어오고 계시고, 또 저희가 그 크나우스 타버트 아드리아 마인스버그 지금 카라반, 독일 카라반도 어, 재고 차량 최대 육십 퍼센트까지 할인해 드리다 보니까 중고차 뭐 카라반 뭐 사고차 에이에스로 공장이 지금 잔업까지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잔업 특근 지금 다 하고 있어요. 설 명절에도 어, 계속 특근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고객님들 지금 설 연휴 지나고 오늘 또 한 다섯 팀 왔다 가셨는데 지금도 세 팀 지금 오고 계셔가지고 어, 정말 이제 설 연휴 끝나고 나서 또 많이 방문해 주시고, 지금 오늘 또 한 대 어, 계약하시고, 예, 그러고 계십니다. 자, 본론으로 들어가서 빨리 빨리 좀 안내 드릴게요. 허당님 안녕하십니까? 이 엘락, 어, 엘락 바론, 예, 이제 독일 캠핑카고요. 아, 유럽 캠핑카고 이 차량 이제 칠 점 오 미터 나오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전면에 드랍 베드 나오고 풀 옵션 차량이고 상태 너무나 좋고 유럽 오토홈, 어, 인테리어 너무 깔끔하고 좋습니다. 옵션은 일억 천오백, 어, 풀 옵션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칠 점 오 미터, 네, 전면 드랍 베드 내려오고, 자, 그 옆에 차는 포드 트랜짓 칠 점 오 미터 차량이고 역시나 전면 드랍 베드 내려오고 화장실 샤워실 넓고 거실 넓은 차량입니다. 포드 트랜짓. 자, 이 차량은 육천만 원입니다. 육천만 원. 미국형인데 육천만 원. 가격, 물탱크 확장, 뭐 self leveling이 다 들어가 있어요. 더 이상 옵션을 넣을 수가 없어요. 기함급, 야, 칠 점 구 미터 나옵니다. 칠 점 구 미터 기함급 차량. 화장실, 샤워실 분리되어 있고 또, 어, 물탱크가 삼백 리터 다 온수 쓸 수 있고 인산철 천이백, 태양광 천이백, 어, 코뿔소 잭, self leveling까지 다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어, 기함급에 정말 쾌적한 넓은 거실, 쾌적한 공간을 원하신다면 차량 추천드립니다. 이 가격 조정했습니다. 그리고 옆에 차량도 아시에 칠구공에서 똑같은 화이트 버전의 화장실, 샤워실 분리 버전인데요. 이 차량은 연식이, 예, 좀 낮아서 금액도 저렴합니다. 이 차량 팔천오백만 원. 예. 옵션 인산철 육 태양광 사백, 네. Adaptive cruise에서 출기시킨, 어, 에이알 파이브 봉고 축 미연장. 네, 차, 아, 작은 차를 원하시면 이 차량 사천삼백만 원이고요. 이 차량도 인산철 육백, 태양광 이백, 어, 인버터 다 들어가 있고 리무진 시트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도 바닥, 아, 이제 온수 바닥 난방까지 해서 풀 옵션이에요. 옵션이 가득 들어가 있죠. 냉난방 완벽한 차량. 그 옆에 차량은 또 이제 봉고 축 연장 모델입니다. 봉고 축 연장. 에, 봉고를 축을 연장하려면은 육 점 오 미터 나와요. 방금 미연장 차량은, 에, 오 점 오 미터, 에, 연장을 하면 육 점 오 미터. 거실, 화장실, 샤워실, 싱크대, 에, 이렇게 완벽하게 생활 공간이 구분되어 있는 멋진 차량이죠. 자, 십구 년 팔월 등록 오천오백만 원, 오만 이천 킬로미터, 네, 인산철 천이백, 태양광 삼백. 네, 이 차량도 상태, 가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어저께 들어온 따끈따끈한, 어, 최신형, 어, 중고 캠핑카. 이 차량은 사이드 확장이 됩니다. 미국 캠핑카처럼 사이드 확장이 돼요.
이십사 년 시월 등록된 차량입니다. 삼 개월 만에 중고로 나왔는데요. 예, 출고 당시 일억 사백만 원 들어간 차량, 아직 따끈따끈한 차량, 네, 가격 좋게 나왔습니다. 네, 페렉 스타리아 육사공 이십사 년 시월 등록이면 추천드립니다. 지금 저희 차량 중에 에, 트럭 캠퍼, 유일한 트럭 캠퍼, 에, 이천이십이 년 출고 차량이고요. 신, 트럭도, 트럭하고 트럭 캠퍼를 다 신차로 제작을 한 차량입니다. 트럭 캠퍼도, 트럭도 포터 일 톤을 이십이 년도에 빼서, 어, 트럭 캠퍼를 위해서 다 보강을 한 차량입니다. 디스크, 미션 쿨러, 확장 사이드 미러 이런 것, 캠퍼를 위해서, 트럭 캠퍼를 만들기 위해서 다 이런 것들이 작업이 돼 있는 차량. 옵션도 풀 옵션입니다. 냉난방 완벽하게 다 돼 있고 안에 가구 상태 너무 깨끗하고요. 어, 캠퍼만도 별도로 판매를 합니다. 캠퍼만도 이천만 원을 별도 판매를 해요. 자, 봉고 축 연장 모델이 삼천만 원 중반에 나왔습니다. 봉고 축 연장 모델이 삼천만 원. 아, 이 차량은 계약이 됐어요. 계약이 됐어요. 우리 저기 어, 구미, 저 경상도 구미에서 어, 영상 보시고 계약금을 넣으시고 지금 대출 진행하고 계십니다. 자, 이렇게 영상만 보고도 이제 계약을 하십니다. 저희 코지캠핑카 믿고 계약해 주시는 건데, 이제 저희 제품 계속 꾸준히 보시다가 아, 이 차 너무 마음에 듭니다 하면서 계약을, 전화 계약을 해주시고. 봉고 축 연장이에요. 이천이십 년 일월 출고, 인산철 천이백, 태양광 오백, 육 점 오 미터 나온 차량이 옵션이 가득 차 있죠. 티비가 세 대나 들어가 있습니다. 스칼라이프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이 차량도 영상 세부 리뷰 들어가면 아마 계약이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 축 연장이에요. 그리고, 어, 작은 차량을 원하시면, 어, 시티밴, 에, 시티밴 아리아모빌의 시티밴 캠핑카, 지금 수, 주차장에 쏙 들어가죠. 담배차 시티밴 캠핑카, 스칼라이프 위성 안테나, 냉장고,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어, 에바스 무시동 히터 들어가 있고, 가스버너, 가스통, 침상 변환 테이블, 싱크대 들어가 있고요. 맥스팬 들어가 있고, 예, 다 들어가 있습니다. 간단 모드로 다니시기에 저렴한 금액으로 시작해 보시기에 캠핑카 시작해 보시는 분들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사륜구동 스타렉스 캠핑카를 원하신다면 에어 서스펜션까지 다 들어가 있는 우리 제일모빌의 사륜구동 캠핑카 이세븐이 인산철 천이백의 풀 옵션 차량입니다. 인산철 천이백, 태양광 삼백, 인버터 들어가 있고요. 어, 고출력 알타자 돼 있고요. 에어 서스펜션 사륜구동 오천사백만 원입니다. 예, 너무 상태 좋은 차량.
그리고 이 차량도 지금 저 설 전에 갓 들어온, 어, 봉고 축 미연장, 예, 오 점 오 미터짜리 차량이고요. 근데 옵션이 너무 이 상태 차량도 옵션이 너무 좋습니다. 사천팔백만 원인데 인산철 천이백, 태양광 사백, 고용량의 이 킬로그램, 이거 삼 킬로그램 나오는 용량입니다. 고출력 알터 작업에 옵션이 가득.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작은 차 원하신다면 우리 제일모빌 시티밴, 방금 전에 보여드린 아리아모빌 시티밴, 제일모빌 이 차량은 제일모빌 시티밴입니다. 에이알 세븐. 이 차량은, 어, 옵션이 좀 더 좋아요. 어, 맥스히타 디 파이브랑 똑같은 이제 맥스히타가 들어가지고 바닥 난방이 되고 온수를 다 쓰실 수가 있고요. 백오십 리터 온수를 다 쓰실 수가 있어요. 키로수도 짧고, 어, 샤워실이 있습니다. 샤워실에 무시동 히터, 아, 저기 샤워실에서 따뜻한 물로, 어, 샤워가 가능하시고 바닥 난방까지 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시티밴으로 모든 풀옵션이 다 들어가 있는 차. 네, 작은 차를 원하신다면 이 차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세탁기 들어가 있는 봉, 포토 일 톤 축 연장에 세탁기 들어가 있는 차, 다운 티엔티, 에, 포스 육오공 세탁기가 들어가 있어요. 축 연장. 이 차량도 화이트 베이스에 깨끗하게 합니다. 가구가 이십일 년 십이월 이만 팔천 킬로미터, 오천칠백만 원, 인산철 팔백, 태양광 삼백, 에바스페커 디 파이브 바닥난방 온수 다 됩니다. 정수 백오십 리터로 샤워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옵션이 풀 옵션 되어 있는 차량, 이 차량도 아마, 아, 봉고 축 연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예, 좋은 차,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제 또 봉고 축 연장 모델로 또 정말 멋진 차량, 이쁜 차량, 우주선 같은 차량, 다운 티엔티의, 어, 초기 모델인데요. 축 연장이 이천구백이에요. 축 연장이 이천구백. 네. 인산철 육백, 태양광 삼백, 옵션이 풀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예. 자, 이제 축 연장이 이천만 원대로 나왔네요. 그러니까 이것도 축 연장이네요. 육, 육 점 삼 미터면 축 연장이거든요. 이천구백. 축 연장이, 축 연장 풀옵션이 이천만 원대로 드디어 나왔습니다. 아까 저기 저희 제일 우리 코지 캠핑카 출고시켰던 엘티 육오공 계약 됐죠. 육천, 육천, 아니, 삼천육백만 원에. 네. 그러고 보니까 이, 이 차량이 축 연장인데 지금 이천구백만 원입니다. 예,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십시오. 풀 옵션이에요. 코지 캠핑카, 코지 캠핑카 마켓 유튜브 채널 보시면 이 차량 세부 리뷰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사륜구동 칸을 원하신다면 사륜구동 오버랜드 칸, 이 차량도 이번에 새로 들어왔습니다. 지난번은 사보, 사륜구동 오버랜드 칸 이거랑 똑같은 차 한 대 더 있었죠. 그 차량 이제 바로 출고되자마자 또 한 대 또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차량도 너무나 깨끗합니다. 이 차량은 연식도 좋고요. 이십일 년 칠월 오천칠백만 원, 에, 인산철 육백, 태양광 삼백, 네, 옵션이 이렇게 빵빵하게 잘 돼 있습니다. 어, 캐리어 벽걸이 에어컨 별도로 장착을 했고요. 그리고 이 차량 그 테이블이 두 개 들어가 있는 축 연장 모델, 이제 넓은 침실, 넓은 테이블, 반절 침실, 반절 테이블로 다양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봉고 축 연장 모델, 이 차량도 가격 조정해 가지고 사천사백만 원, 인산철 삼백, 태양광 오백, 인버터 이 킬로미터, 네, 천, 천팔백 킬로미터, 키로수가 너무나 착합니다. 네, 그래서 이 차도 많은 분들이 지금 관심 갖고 계시고요. 그 옆에 차량, 지금 이게 스무 번째 차량 같습니다. 스무 번째 차량. 헤르메스, 어, 디에프 삼오공 엘, 이 차량은 벽난로가 들어가 있는 차량. 아, 벽난로 저 연통입니다. 벽난로가 들어가 있는 감성 차량, 감성 충만 차량. 자, 이십일 년 오월 등록이고요. 오천이백만 원, 만 팔천 킬로미터입니다. 인산철 육백, 태양광 사백. 캐빈 내 화목 벽난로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한, 예, 다양한 지금 스무 대 안내드렸는데 스물한 번째 차량을 또 <laughs> 안내드릴 텐데, 이 차량은 크나우스 신, 신차 중고. 저희가, 저희가, 어, 카라반 프로 할인, 어, 코지캠핑카마켓 이 번호가 등록됐어요. 등록돼 있는 차량인데 저희가 그 사용 안 한, 저희가 그 사용 안 한 신차입니다. 신차입니다. 네, 이 차량 일억 삼천오백에 판매하던 차량을 저희가 지금 구천오백만 원에 판매하면서 오백만 원 상당의 무상 옵션, 예, 견인장치, 어닝, 에어서스펜션 장착을 해드려서 약 사천오백만 원 할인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저희 코지캠핑카에 많은 차량들, 예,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구경 들어오십시오. 감사합니다.